혹시 나는 스마트폰이 없다 하시는 분 있나요? 그쵸. 현 시대에 스마트폰 없이는 저희가 살아갈 수가 없어요. 심지어 저분은 스마트폰을 스탠드로 설치해서 지금 계속해서 함께하고 계세요. 맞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전자기기에 노출되어 있음으로써 외부의 라이트, 이런 자외선이나 이런 전자기기에서 나오는 청색광이라고 하는 블루 라이트가 실질적으로 저희 눈을, 망막을, 이런 눈의 시각을 담당하는 이런 물질들을 자극을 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나는 혹시 여기에 있는 뭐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TV를 안 본다 하시는 분 계세요? 이거는 완전 세상과 단절을 의미할 만큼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뗄래야 뗄 수가 없는 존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전자기기를 하루에 5시간 이상 보신다라면 저희가 가장 체감할 수 있는 건강적인 문제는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가장 첫 번째는 눈인데 왜 눈 건강이 가장 걱정이 되냐면요. 우리가 평균적으로 1분에 26번 정도는 눈을 깜빡여야 실질적으로 눈의 기능과 정상적인 기능 유지하는데 눈이 촉촉하게 유지되기 때문에 안전하게 유지가 될 수 있는데, 여러분들 스마트폰 보실 때 인지하지 못하셨겠지만 눈을 감을까요? 잘 안 감으실까요? 눈을 안 감습니다. 집중력이 대단하신 거예요. 눈을 감지 않고 스마트폰이나 이런 전자기기를 통해서 나오는 정보들을 습득을 하시는 거예요. 그건 너무 좋은데 우리가 1분에 26번을 감아야 되는데 눈을 감지 않게 되면 우리 안구가 어떻게 될까요? 굉장히 건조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삽시간에 정말 많은 분들이 스마트폰을 생활하시면서 이런 안구 건조증이라든지 다양한 눈 기능들이 현저히 떨어지는 그러한 상황 속에 여러분들이 직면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 외부로부터 자외선, 블루 라이트, 외부로부터 자극으로 인해 우리 눈의 건강 기능적인 것을 유지를 하려면 우리에게는 어떤 솔루션이 있을까요? 바로 나와야 되는데요. 맞습니다. 제너레이션은 간단히 건강한 노후뿐만 아니라 우리의 미래까지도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준비하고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솔루션으로 여러분들이 갖고 가셔야 됩니다. 궁극적으로 루테인이라고 하는 이 물질이 제너레이션에 들어있는데 이 루테인이 왜 우리가 궁극적으로 눈 건강에 도움이 될까요? 바로 우리가 시각을 인지하고 우리가 어떤 물체를 인지하는데 시각의 중심부가 바로 망막의 가장 황반이라고 하는 그곳에 루테인이 아직 밀집이 되어 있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밀집도가 떨어지고 그리고 여기가 결국에는 라이트, 자외선으로 그리고 블루 라이트로 인해서 점점 점점 손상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실질적으로 이 루테인이라고 하는 시각의 중심부인 황반의 가장 중요한 성분인 루테인에 여러분들이 집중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루테인은 우리 몸에서 합성이 되지가 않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 돼요? 선택해서 섭취를 해주셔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루테인의 물질에 대해서 다시 한번 중요성에 대해서 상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실제 계속해서 이제 앞으로 이 눈 망막의 건강이 손상이 되면 손상이 됐지 점점 점점 좋아질 수는 없어요. 이게 현실이에요. 그럼 저희 너무 암담하지 않아요?
이렇게 암담할 수가. <laughs> 예, 순간 너무 정적이 일어나서 제가 깜짝 놀랐는데요. 근데 여러분들, 결국에는 우리가 자연적으로 합성되고 만들어진 물질 한계가 있다면 우리는 그 솔루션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큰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게 바로 제너레이션의 여러분들 하루 섭취 권장량을 통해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채워나갈 수 있고 지속성이 가능한 제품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제너레이션 50 플러스가 나왔을 때가 여러분들이 가장 이 제품이 새로 나왔고 이 제품을 통해 우리의 건강한 그리고 지속성이 가능한 눈 건강을 여러분들이 잘 유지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여기 함께 들어있는 부원료로서 뭐 이런 홍삼 추출물, 대두배아 추출물, 코엔자임 Q10, 오메가3가 들어있는 이유 또한 실질적으로 영양이 결핍으로 인해 여러분들 궁극적으로 체내에서 신진대사라든지 눈의 궁극적인 기능들이 떨어졌을 때 함께 시너지를 줄 수 있도록 이러한 특별한 부원료를 사용했고요. 여러분들, 이 제너레이션이 설계가 되면서 가장 기본 베이스로 어떤 제품을 여러분들께 집중을 시켜드렸죠? 바로 파워 칵테일입니다. 왜 파워 칵테일이라는 제품을 반드시 제너레이션 50 플러스랑 섭취해야 되는지 여러분들 기억하시나요? 파워 칵테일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가장 종합적이면서 우리의 일상의 영양을 채워나갈 수 있는 아주 필수적인 영양소 제품인데요. 여기에 여러분들 항산화 영양소 혹시 기억하시는 분 계세요? 베타카로틴, 비타민 C, 비타민 E, 셀레늄이 있습니다. 그럼 눈 건강과 이런 항산화 영양소의 중요성, 연결성은 무엇일까요? 눈도 하나의 세포입니다. 가장 작은 단위 세포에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외부로부터 가장 손상을 쉽게 받는 기관이기 때문에 활성산소에 의한 눈의 세포의 손상도 어마무시합니다. 그래서 파워 칵테일이 들어있는 이 베타카로틴은요, 우리가 어디에 많이 들어있을까요? 뭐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이런 색상들이 도드라져 있는 이런 야채, 과일, 그 결과 이제 카로티노이드 계열의 이제 색소인데요. 이 영양소 자체가 항산화적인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 망막세포를 보호시켜서 우리의 궁극적인 눈 기능을 잘 유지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베타카로틴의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이 되면서 눈 건강, 피부 건강, 다양한 면역 기능에도 도움을 주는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바로 로놉신이라고 하는 우리 체내 눈에서도 특히 빛을 감지하고 인지하는 아주 중요한 단백질로서 우리가 불이 딱 꺼졌을 때 젊고 어렸을 때는 바로 물체를 인지하고 바로 시각을 담당하는 기관들이 인지를 해서 빛을 감지하면서 바로 어두워도 빠르게 그 상황에서 적응을 할 수 있는데 요즘 차츰 불 탁 껐을 때 탁 어떠세요? 까맣지 않으세요? 바로 인지하시나요? 그럼 너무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분 아마 제너레이션 50 플러스를 잘 드셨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 로놉신이라고 하는 물질 자체가 베타카로틴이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이 돼서 로놉신으로 최종 물질로 전환이 돼야 우리가 빛이 없었을 때도 또는 어두워졌을 때 바로 빛을 감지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의 궁극적인 눈 기능을 잘 유지할 수 있는데, 그래서 베타카로틴이 들어있는 어떤 제품이요? 파워 칵테일 제품과 제너레이션 50 플러스를 함께 드셔야지만 그 안에 들어있는 다양한 항산화 영양소, 비타민 B군, 다양한 야채과 유래 영양소들이 갖고 있는 에너지와 접목을 시켜서 제너레이션 50 플러스에 있는 영양소들이 함께 시너지와 시너지를 더할 수 있는 그러한 제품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너레이션 50 플러스를 드실 때 반드시 파워 칵테일 제품이랑 드셔야 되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건강 카운셀러 독일피엠 헤라에게 연락주세요. 010 5658-0643.